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러분의 삶이 평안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아름다운 삶이 되어지시기를 원합니다. 에, 오늘은요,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있는 말씀을 통해서 의로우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시록은요, 특별히 아홉 부분으로 나누어서 볼 수가 있는데, 이 아홉 부분 가운데서 특별히 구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장 사 절까지의 말씀이 가장 중심이 되는 다섯 번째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구 장 십이 절부터는 무슨 얘기냐 그러면, 큰 환난 가운데 유브라데 전쟁이 터지면서 많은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핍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는 바로 그 모습이 나오고 있지요. 그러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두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내용이 바로 그것이 십 장과 십일 장에 있는 내용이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두 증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다가 천이백육십 일이라는 그 기간이 지났을 때에 그들이 이 짐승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그리고 그들이 사흘 반이 지난 다음에 다시 부활해서 휴거하는 내용들이 십일 장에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십일 장에 있는 그러한 말씀들은 세상 종말에 대한 모든 이야기들을 한꺼번에 또 축약해서 보여주는데, 그와 같은 어떤 그런 고난을 가져오고 있는 그러한 세력들이 뭐냐, 거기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 십이 장과 십삼 장의 내용이거든요. 십이 장에는 먼저 하늘에 있는 영광스러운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고, 이 땅에 있는 교회가 사탄과 그 세력들에 의해서 고난을 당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지요. 그 구체적인 내용은 십삼 장에 두 짐승의 역사로 나타나고 있지요. 하나는 권력을 가진 적그리스도가 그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숭배하지 않고 사단을 섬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때 사단을 섬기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이는 그러한 일들이 생기고요. 또 거짓 선자가 땅에서 올라온 그 짐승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그래서 첫째 짐승이 준 그러한 모든 권세들, 이적들을 행하면서요. 그러면서 짐승에 경배하고 하고 우상에 경배하게 하고 또 사단을 섬기도록 그렇게 하면서, 그러면서 육육육이라는 표를 만들어서 그 표를 가진 자 외에는 경제적인 어떤 활동이라든지 사회활동을 하지 못하도록 만들어가는, 그래서 그 모든 사람 우상에 섬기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을 죽이는 그러한 일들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어떤 그런 큰 엄청난 그러한 고난의 시대, 이것을 우리가 천이백육십 일의 기간, 마흔두 달, 한때, 두때, 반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와 같은 일들을 당하면서 거기에 고난을 당했던, 그렇게 순교를 하는 그러한 사람들 가운데 십사만 사천은 어디에 있느냐 그러면 시온산 하늘의 예루살렘에 어린 양 되신 예수와 함께 있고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과 그 아버지의 이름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들의 모습을 보여준 다음에 세 천사가, 첫째 천사는 영원한 복음을 선포를 하고, 둘째 천사는 바벨론의 멸망을 선포를 하고, 셋째 천사는요, 짐승과 그 우상에게 경배한 자들이 지옥 불못에 던져지는, 그래서 그들이 세세토록 괴로움을 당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게 아주 성경에 유명한 말씀이 있죠. 십사 장 십삼 절에요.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는 말씀이 거기 있잖아요. 여러분, 죽음이 복되다는 말씀은 성경 외에는 있을 수가 없는 얘기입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죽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사람들은 이제 복이 있느냐 그랬더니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까요, 어, 그 알곡의 추수를 통해서 주님께서요, 추수 때가 되어지니까 알곡 천국 창고로 들이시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그 다음에 보면은요, 악한 자들에 대한 심판, 포도송이 심판에 대한 그러한 말씀이 이어지고 있지요. 그래서 이제 포도송이 악이 꽉 찼을 때 그 상을 심판하시는 주님의 모습, 바로 그걸 보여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그와 같이 구원받은 모든 백성들, 뭐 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큰 환난의 때를 지나가면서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서 희귀한 사람들, 짐승과 그 우상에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지 않은 사람들은 어디에 있느냐라고는 물음이 생길 거 아니에요? 거기에 대한 답이 바로 십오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찬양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환난의 때가 있는데 큰 환난의 때에 자기들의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경배한 사람들, 사탄을 경배하지 않은 사람들, 바로 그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이 계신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내용이 바로 십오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에 있는 그러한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이러한 말씀들을 우리가 세세하게 보면은요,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의로우신 하나님을 찬양한다. 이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제 구체적으로 성경 본문에 있는 말씀을 보실까요? 요한 사도가 또 보게 됩니다. 또 보니 그랬어요. 또 보니라고 하는 것은 뭘 봤다는 얘기예요? 자기가 생각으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바로 그것을 보았다, 그런 말씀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를 통해서 보여줬던 그러한 내용들을 요한 사도가 보는데, 하늘에 크고 이상한 이적이 보이는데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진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어디에요? 하늘에요. 그러니까 지금 요한 사도는요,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그러한 일들을 먼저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이 하늘에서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 이게 굉장히 중요한 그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 재앙이 무슨 재앙이라고요? 마지막 재앙이라. 이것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마치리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역사의 어떤 긴 경륜 속에서 주님께서 말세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을 하고 있죠. 첫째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팔 절에 있는 말씀 보면 거기에 모든 재난의 시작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을 보면 큰 환난의 시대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 오늘 성경 본문에 있는 말씀 보면 마지막 재앙의 때가 있다, 이것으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진노가 마치리로다 그랬어요. 이 마지막 재앙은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완성되는 것은 어디에 가서 완성되는 모습을 보여주느냐 그러면 계시록 십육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 보면요, 이 일곱 대접 가운데 일곱 번째 대접을 공중에 부었을 때에 그때에 하늘로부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되었다, 그렇게 말씀을 해요. 완성되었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이 완성되었다는 거예요? 심판이 완성되었다, 그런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마태복음에 있는 그런 말씀이라든지 계시록에 있는 말씀들을 쭉 종합해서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것들의 어떤 그런 재난의 때를 이렇게 쭉 이끌어가고 계시다가 거기에 하나님께서 어떤 그런 큰 환난의 시대를 통해서 이 성도들이 고난받는 그런 기간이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들려올림 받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단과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는 진노의 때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계시록 육 장 일 절에서부터 시작되었던 그러한 역사들이 이 계시록 십육 장 십칠 절에 가서 보면 완성되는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그 뒤에 있는 그러한 말씀들은요, 무슨 얘기냐면 구체적인 그러한 내용으로 해서 뭐 음녀가 심판받는 십칠 장의 이야기, 그리고 바벨론이 심판받는 그러한 십팔 장의 이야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역사가 십구 장에 이렇게 쭉 그 뒤에 전개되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있는 것을 보니까요, 또 보니까 뭘 봤느냐 그랬더니, 뭘 봤느냐 그랬더니 이런 것을 보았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불이 섞인 유리바다가 있는데 거기에 짐승과 우상과 그리고 그 이름의 수를 이긴 자들이 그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그리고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유리바닷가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우리가 계시록 사 장에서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데 그 보좌 앞에 유리바다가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았지요. 거기에 네생물이 있는 그러한 모습들도 우리가 거기서 함께 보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풀이 섞인 유리바닷가라고 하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그것은 이 하나님의 심판이 지금 세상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거기에 누가 서 있다고 그랬습니까? 짐승과 우상과 그 이름의 수를 이긴 자들이 그랬어요. 그러니까 짐승과 우상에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지 않은 자들, 하나님의 백성 되어서 믿음을 지킨 자들, 끝까지 하나님을 경배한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그 자리에서 유리바닷가에서요, 거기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이 삶을 살아가면서 늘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고 사단을 이길 수 있어야 됩니다. 거기 성경 본문에는요, 이 개역개정에는 유리바닷가에 서서 그렇게 얘기를 하지요. 근데 유리바닷가에 서서라고 하는 이 말씀이 다른 어떤 공동번역이라든지 킹제임스 버전이라든지 뭐 이런 성경들을 보면, 새번역이라 이런 번역을 보면요, 유리바다 위에 서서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원문에 있는 그러한 말씀을 보면 그것은 유리바다 위에 서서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 훨씬 더 어, 정확한 그러한 번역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건 무슨 얘기냐 그러면 이 유리바다가 어디 있느냐 그거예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는데 계시록 사 장에 보면, 그런데 유리바다의 역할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지구를 넘어서서 우주를 넘어서서 그 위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고 이 우주를 그 경계로 삼고 있는 바로 그 자리, 바로 그곳이 유리바다가 있는 곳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유리바다 아래가 있고 유리바다 위가 있는데, 유리바다 아래는 그것은 우주로부터 시작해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를 상징하고 있는 것이라고 하면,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라고 하면, 유리바다 위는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천상의 세계, 바로 그곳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 무엇을 한다고요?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른다 그랬지요. 그런데 여기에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아주 거기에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모세를 가리켜서 누구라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의 종, 그렇게 얘기를 하지요. 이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가 그 말씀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계시록 칠 장 삼 절에 있는 말씀 보면 천사가 올라와서 어, 그, 어, 인을 칠 때에, 인을 칠 때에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칠 때까지 나무라든지 수목들이라든지 뭐 바다라든지 이런 데에 바람이 불지 못하도록 그렇게 붙잡고 있게 하라, 그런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를 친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종의 대표적인 예시를 지금 누구를 하고 있어요? 그걸 바로 모세를 하고 있다고 얘기해요. 그럼 모세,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친다고 그랬는데 그 인을 치는 그러한 과정이 어떤 것일까? 그것을 우리는 출애굽기 삼 장을 통해서 알 수가 있거든요. 자, 출애굽기 삼 장에 있는 그러한 말씀을 보면은요, 거기에 모세가 광야에서 양을 치죠. 광야에서 이렇게 쭉 양을 치다가요, 그러다가 이제 스네떨기, 가시떨기 가운데에서 이렇게 불꽃으로 타오르는 그러한 속에서 그 가시떨기가 이게 뭐 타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모세가 깜짝 놀랐죠. 어째서 저런 일이 생겼지? 그러면서 그 앞으로 가면서 내가 이 큰 광경을 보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지요. 그럴 때 그 불꽃떨기 가운데 임재하셨던 하나님의 사자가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선 곳, 모세야 모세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잖아요. 그래서 모세가 거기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은혜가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 하나님 앞에 이제 여러 가지 사명을 받죠. 저, 어, 그 애굽 땅에 들어가서 내 백성을 구원해내라 하고는 그러한 그 말씀을 그것을 들어요. 그러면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이름을 물어봅니다. 뭐라고 물어봅니까? 하나님, 나를 보내신 분이 누구라고 물으면 내가 무엇라고 대답을 할까요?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이고 야곱의 하나님인데 나는 에흐예 에셀 에흐예 내 이름은 여호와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여호와라고는 이 말씀은요, 자존자, 우리가 그렇게 번역을 하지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되게 그렇게 번역을 하지요. 그 말씀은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이 창조주시라는 얘기예요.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다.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것을 보통 철학을 하는 사람들은요, 제일원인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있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 뭐냐? 이건 실존, 제이원인 이렇게도 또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창조주시다. 그런데 에흐예 에셀 에흐예라고 말씀하신 여호와라고 우리가 흔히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얘기하고 있는 야훼, 여호와라고 얘기하고 있는 이 말씀 속에는 또 어떤 뜻이 있냐면 나는 구원을 필요로 하는 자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면서 구원자 하나님이시다고 하는 창조와 구원이라고 하는 우리 신앙에 있어서 양대 축으로 되어 있는 이것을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바른 고백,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하는 이러한 과정이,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가 이, 이 계시록 십사 장의 일 절에 있는 말씀 하면 그, 어, 거기에 있는 십사만 사천 그 사람들의 그 이마에 그 어린 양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그랬는데, 그것은 그 이마라고 하는 것이 어디냐 그러면요, 인간의 모든 사고의 장소거든요. 영혼의 장소거든요. 그러니까 영혼 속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딱 박히는 것이고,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라고는 그러한 신앙이 확실하게 그것이 고백되는 그러한 순간이, 그것이 바로 성령의 인침을 받는 시간이고 그것이 사명을 받는 그러한 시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 모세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 앞에 인침을 받고 인정을 받고 사명을 받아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애굽 땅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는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모세의 노래는 어떤 노래냐 그러면, 이제 모세가 그 땅에 들어갔습니다. 애굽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라 이렇게 바로한테 요구를 하니까 바로가 그것을 거절을 하지요. 그래서 거기에서 어, 그 열 가지 재앙이 내려지면서 바로가 더 이상 견디지를 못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잖아요. 그래서 출애굽기 십이 장을 보면 어린 양을 잡아서 그 문설주에 피를 바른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고센 땅에는요 죽음의 사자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그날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Passover, 유월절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넘어갔다 그 얘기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함을 받고 애굽에서부터 나와가지고 홍해를 건너가는 그러한 내용이 십사 장에 나오거든요. 홍해를 건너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땅을 쭉 바다를, 바다 가운데 하나님께서 길을 내주셔서 육지와 같이 거기를 걸어갑니다. 그래서 거기를 넘어가요. 그런데 바로의 군대는 어떻게 됐습니까? 거기에 바로의 군대는 그걸 따라오다가 거기에 물에 전부가 다 수장이 되어버리잖아요. 바로도 그 군사들도 병거들도 말들도 다 수장이 되어버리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구원에 대한 경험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그러한 내용이 출애굽기 십오 장에 나오는 그러한 말씀이거든요. 이 모세의 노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세상 가운데 있는 악을 심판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셨다고 하는 심판과 구원에 대한 그러한 내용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예요. 그러면 어린 양 예수의 노래는 어떤 노래일까요? 그것은 어떤 현실적인 어떤 그런 삶의 고난에서부터 벗어나게 할 뿐만 아니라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죄 문제에서부터 해방시켜 주시는 어린 양 되신 예수의 보혈을 통해서 구원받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 가운데 있는 모든 죄악의 문제를 해결하고 사탄을 심판하고 악한 자들을 심판해서 우리 모두를 구원하는 그러한 내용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실적인 어떤 삶의 문제에서부터도 하나님은 악한, 악한 자들을 심판하셔서 구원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인생에 있는 모든 죄의 문제에서부터 벗어나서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바로 그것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은요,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주 하나님, 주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의 하나님은 누구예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주 하나님, 주님이 하시는 일은 크고 놀라우시도다, 그렇게 먼저 고백을 하고 있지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님이에요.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우리의 주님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주님이 하시는 일이 크고 놀랍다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경험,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지식, 우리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초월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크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여기 하늘에서 이적이 보일 때도 큰 이적이 보였다고 그러지요. 그건 인간들이 계획하는 거 아닙니다. 인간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크고 놀라우신, 인간들이 정말로 생각할 수도 없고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이 이루어진다, 그런 얘기거든요. 그 다음에 있는 말씀이 뭡니까? 만왕의 왕이시여, 만국의 왕이시여, 오, 주, 주의 길은 참되고 의로우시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의롭고 참되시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 뭐예요? 의의 문제죠. 의. 하나님의 의. 그러니까요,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면서 왜 하나님을 우리는 찬양하는가, 그 얘기예요. 세상을 사는 많은 사람들이 늘 그런 얘기하지 않습니까? 세상에는 악이, 악이 세상을 이긴다, 그런 얘기하잖아요. 악이 세상을 이겨서 오늘날 참 정말 믿음으로 살고 선하게 살고 정직하게 살고 진실하게 사는 사람들이 이게 성공을 하고 성장을 해야 되는데, 이 세상은 사단이 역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믿는 사람들의 삶의 고통과 눈물과 아픔과 슬픔, 뭐 이런 것들이 찾아오더라 그거예요. 거기에 대한 해답을 갖지를 못합니다. 해답을 갖지를 못해요. 그래서요, 그 하박국 선지자 같은 그러한 사람을 보면요, 하박국 선지자가 그런 얘기를 하지요. 하박국서 일 장을 쭉 보면 거기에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하박국이 참 세상을 보니까 너무나 악한 거예요. 악한 자들은 너무나 잘 되는데 선한 자들은 계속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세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계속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하나님, 세상이 이렇게 악하게 생겼는데 어떻게 하실랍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답을 주실 때 뭐라고 답을 주시냐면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는 그러한 말씀을 주시면서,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이 세상 가운데 있는 모든 악을 하나님께서 심판하기 위해서 바벨론을 준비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하박국이 활동하던 그러한 시기가 나라가 망해가던 그러한 시기거든요. 그냥 그런 얘기를 하나님이 하시면서 그 바벨론을 통해서 그 모든 것들을 심판하시고 하시는데, 그럼 바벨론은 어떻게 됩니까? 또 물었을 거 아닙니까? 그럴 때 그 바벨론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신다고는 그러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하박국의 역사 경륜을 깨닫게 되면, 하나님의 역사 경륜, 아, 세상 가운데는 악이 있지만 그 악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심판받을 때가 있다. 그리고 악을, 더 큰 악을 통해서 하나님께 심판하신다고 할지라도, 그렇잖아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짓고 있는 죄, 혹은 뭐 유다 백성들이 짓고 있는 죄, 그 죄보다는 바벨론의 죄악이 훨씬 더 큰 거 아닙니까? 앗수르의 죄악이 훨씬 더 큰 거고요. 어, 그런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심판하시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한꺼번에 심판하실 때가 있다. 그리고 회복시키고 영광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들었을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그래서 우리가요, 하박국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아주 유명한 말씀이 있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들이요. 어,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가 이렇게 열매가 없고 또 감람나무에 어떤 그런 소출도 없고 그리고 밭에는 먹을 것도 없고 우리에는 양도 없고 또 어, 그, 어, 저, 외양간에는 송아지가 없을지라도 그렇게 얘기를 하지요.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그렇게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이 신앙을 가진 사람들, 하나님의 의, 정의가 이루어진다고는 바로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 하는 고백이거든요. 여러분이 정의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 히브리 말로는요, 체다카라고 하는 그러한 단어인데, 이 체다카라고 하는 그러한 단어고요, 어, 어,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다라고 하는 그러한 그, 어, 단어하고가요, 거의 같은 어근에서 나온 그러한 단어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정의라고 하는 것은 뭐냐 그러면 억울한 사람을 없게 만드는 것, 바로 그것을 정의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아모스 시대에도, 아모스를 우리가 정의의 예언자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아모스 시대는 경제적으로 굉장히 융성한 시대였었는데, 그러한 시대의 사람들이 신발 한 켤레 값 가지고 그것으로 사람들을 사고 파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지요. 지금 이 계시록이 쓰여지던 그러한 시대에도 같은 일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팔 장에 가서 보면 바벨론에서 여러 가지 많은 물건들을 상인들이 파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뭐냐? 사람들의 영혼을 사고 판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사람들을 사고 파는 그러한 일까지 생기는 거예요. 사람들이 억울한 사람들, 특별히 하나님을 경배한다고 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억울한 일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한 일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회복시켜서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만들어주신다는 거지요. 우리가 잘 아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한다는 그 의미도 거기에 있는 거거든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우리 잘 알지 않습니까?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고 하는 이가 이르시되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이전에 알지 못하던 크고 비밀한 일들을 내가 너에게 보이리라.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인생의 어떤 억울함을 풀어주신다는 거예요. 인생 가운데 있는 정말 신앙을 지키면서 억울한 일을 당하는 그 모든 억울한 것들을 이렇게 확실하게 최악화하는 것이 그거거든요. 부르짖는다 그거거든요. 억울함을 풀어준다 그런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모두 풀어주는 역사, 그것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지금 하고 있는 말씀은 뭐냐면 바로 이 일, 일, 저, 그 뭡니까? 아, 그 영원한 복음을 전하던 천사가 십사 장에서 영원한 복음을 전하던 천사가 어, 고백하던 그러한 내용을 똑같이 찬양으로 만들어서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십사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거기 천사가 날아가면서 그 영원한 복음의 내용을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땅에 관한 너희들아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왜 찬양하는가 그랬더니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왔다. 그러니 이 하늘과 땅과 물들과 뭐 바다의 어떤 그런 근원들을 만드신 그런 하나님께 경배하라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똑같은 내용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주님, 주님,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누가 주의 이름 앞에 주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겠습니까? 오직 주님만 거룩하시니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이제 주의 의로우심이 나타났으니 만국이 다 주님 앞에 경배하리이다. 그래요. 경배하리이다. 사탄을 경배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배하리이다. 그 얘기죠. 여러분 십삼 장에서 우리가 뭘 봤습니까? 모든 세상 사람들을 사탄을 경배하게 만드는 그러한 것을 봤잖아요. 정치가 하나로 통합이 되고 경제가 하나로 통합이 되고 종교가 하나로 통합이 되고 문화가 하나로 통합이 되면서 세상 모든 문화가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사단을 경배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하나님의 심판이 의로운 심판이 되어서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할 때 세상 가운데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을 심판하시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이 의로우신 심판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경배합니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계시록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있는 말씀을 정말 이게 복음 중에 복음이거든요. 은혜 중에 은혜의 말씀이에요. 그것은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경배한다, 그거예요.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요, 어떻게 됩니까? 거기 십사 장에 있는 말씀처럼 짐승과 우상에 경배하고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다가 그들은 전부 지옥의 불못에 던져지게 되고 영원히 쉼이 없는 그러한 인생을 살게 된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진리의 말씀을 바로 새겨야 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 결론이 뭐예요? 하나님께, 주님 앞에 경배하게 되어집니다. 모든 만국이 주님 앞에 와서 경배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하는 이 말씀. 그래서 우리는요, 신앙의 결론이 결국 뭐냐? 그것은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사는 거예요. 세상 가운데 이긴 자 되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하늘나라 유리바다 위에 서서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